샬롬! 사랑하는 영아부 친구들, 한 주간 건강히 잘 지냈나요? 오늘 하나님께 예배하는 복된 주일이에요. 오늘은 특별히 우리에게 오신 그 아기 예수님을 간절히 기다리는 대림절 두 번째 주일이에요. 오늘도 우리 마음에 기쁜 마음 가득 안고 소망을 바라며 하나님께 예배해요. 우리 이 시간 예배할 준비 됐나요? 자, 그러면 우리 다 같이 찬양 선생님을 불러보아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찬양 선생님 나와주세요.
고개를 까딱까딱 어깨를 들썩들썩 두 팔을 쭉쭉쭉 엉덩이 흔들흔들 무릎을 뱅글뱅글 두 발을 모아 내 마음 다해 내 힘 다해 하나님 사랑해요. 함께 찬양해요. 고개를 까딱까딱 어깨를 들썩들썩 두 팔을 쭉쭉쭉 엉덩이 흔들흔들 무릎을 뱅글뱅글 두 발을 모아 점. 고개를 까딱까딱 어깨를 들썩들썩 두 팔을 쭉쭉쭉 엉덩이 흔들흔들 무릎을 뱅글뱅글 두 발을 모아 점. 내 마음 다해 내 힘 다해 하나님 사랑해요. 함께 찬양해요. 고개를 까딱까딱 어깨를 들썩들썩 두 팔을 쭉쭉쭉 엉덩이 흔들흔들 무릎을 뱅글뱅글 두 발을 모아 점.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반짝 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추네. 반짝반짝 예수님 별 아름답게 비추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축하드려요. 손을 들고 예 높이 뛰며 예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춤을 추며 예 노래하며 예 다 함께 소리 높여 메리 크리스마스. 하나 둘 셋 넷. 반짝반짝 예수님 별 아름답게 비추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축하드려요. 반짝반짝 예수님 별 아름답게 비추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축하드려요. 손을 들고 예 높이 뛰며 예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춤을 추며 예 노래하며 예 다 함께 소리 높여 메리 크리스마스. 하나 둘 셋 넷. 반짝반짝 예수님 별 아름답게 비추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축하드려요.
크리스마스에는 산타가 없어도 난 웃을 수 있죠. 크리스마스에는 선물이 없어도 나는 기뻐요. 크리스마스에는 산타가 없어도 난 웃을 수 있죠. 크리스마스에는 선물이 없어도 나는 기뻐요. 하나님이 우리 위해 세상에 보내주신 독생자 예수님이 바로 최고의 선물. 크리스마스에는 사랑이 온 세상을 가득 채워요. 크리스마스에는 소망이 온 세상 가득 덮어요. 크리스마스에는 산타가 없어도 난 웃을 수 있죠. 크리스마스에는 선물이 없어도 나는 기뻐요.
하나님이 우리 위해 세상에 보내주신 독생자 예수님이 바로 최고의 선물.
크리스마스에는 사랑이 온 세상을 가득 채워요. 크리스마스에는 소망이 온 세상 가득 덮어요. 크리스마스에는 사랑이 온 세상을 가득 채워요. 크리스마스에는 소망이 온 세상 가득 덮어요. 크리스마스에는 사랑이 온 세상을 가득 채워요. 크리스마스에는 소망이 온 세상 가득 덮어요. 크리스마스에는 선물이 없어도 나는 기뻐요.
Merry Christmas.
쉰 두 손을 모으고 쉰 두 눈을 꼭 감고 쉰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쉰 두 손을 모으고 쉰 두 눈을 꼭 감고 쉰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아멘.
하나님, 12월이 되었어요.
하나님, 12월이 되었어요.
한 해 동안
한 해 동안
우리 가족을
우리 가족을
지켜주셔서
지켜주셔서
감사해요.
감사해요.
예수님을 기다리며
예수님을 기다리며
두 번째 초에
두 번째 초에
촛불을 밝혔어요.
촛불을 밝혔어요.
예수님의 빛으로
예수님의 빛으로
코로나가 빨리
코로나가 빨리
없어지게 해주세요.
없어지게 해주세요.
예수님 보고 싶어요.
예수님 보고 싶어요.
예수님 이름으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의 성경 이야기, 천사가 알려주었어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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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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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것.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슝!
말씀 속으로 슝!
샬롬 영아부 친구들, 오늘 우리 귀를 쫑긋 쫑긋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 보아요. 우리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다 같이 읽어볼까요? 보라, 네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누가복음 1장 31절 말씀. 아멘. 와, 우리 친구들 너무 잘 읽었어요. 친구들, 12월의 가장 기쁜 날은 언제일까요? 맞아요. 성탄절 크리스마스예요. 우리 친구들과 목사님과 선생님들 모든 사람들이 지금 12월만 되면 이 크리스마스를 기다리고 있어요. 그런데 왜 기다릴까요? 우리는 크리스마스를 왜 기다리는 것일까요? 예쁜 선물을 받는 날이라서 기다리는 걸까요? 우와, 선물이 왔나 봐요. 자, 우와, 멋진 선물이 도착했어요. 이 선물의 포장을 뜯고 한번 무엇이 들어있는지 볼까요? 우와, 친구들 여기 보세요. 짜자잔! 멋진 크리스마스 카드가 들어있네요. 어떤 내용인지 목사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읽어줄게요. 영아부 친구들, 메리 크리스마스! 예수님이 오시고 계세요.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세요. 예수님이 오시면 어둠은 사라지고 온 세상이 환해질 거예요. 함께 손을 모아 기도하며 기다리세요. 영아부 친구들, 메리 크리스마스! 우와, 우리 친구들 선물을 열었더니 크리스마스 카드가 들어있고요. 크리스마스 카드를 열었더니 기쁜 소식이 들어있어요. 아기 예수님이 오신대요. 아하, 크리스마스를 기다리는 것은 이 땅에 오시는 예수님을 기다리는 거군요. 우리 모두 아기 예수님을 기다려요. 그런데 친구들, 오늘 성경 말씀에 우리처럼 예수님을 간절히 기다렸던 사람들이 있대요. 누굴까요? 우리 다 같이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아요. 말씀 속으로 고고고!
반짝반짝 예쁜 별 하나님이 날 위해 저 하늘에 두셨죠. 나도 나도 우리 주님 하늘만큼 땅만큼 사랑하며 살래요.
마리아가 하나님을 찬양해요. 하나님 사랑해요. 마리아는 하나님을 아주 많이 사랑했어요. 이 사람은 요셉이에요. 요셉도 하나님을 아주 많이 사랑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꼭꼭 잘 지키는 사람이에요. 마리아와 요셉은 얼마 후면 딴딴따단 딴딴따단 멋지게 결혼을 할 거예요. 우와, 요셉이 마리아에게 다가가서 말을 걸어요. 두근두근 콩닥콩닥. 마리아, 마리아, 내가 마리아 당신을 사랑해요. 나와 결혼해 주세요. 콩닥콩닥 두근두근. 마리아가 요셉의 말에 대답했어요. 네, 요셉. 나도 요셉 당신을 사랑해요. 당신과 결혼하겠어요. 마리아와 요셉은 결혼하기로 꼭꼭 약속했어요. 어느 날 천사 가브리엘이 마리아의 집에 찾아왔어요. 마리아, 마리아. 마리아는 천사를 보고 깜짝 놀랐어요. 누구세요? 천사가 말해요. 마리아, 놀라지 마세요. 무서워하지 마세요. 그리고 기뻐하세요. 하나님께서 마리아 당신과 함께 하세요. 쿵쾅 쿵쾅. 마리아의 가슴이 막 뛰었어요. 천사가 계속 말했어요. 마리아, 기쁜 소식이 있어요. 당신은 곧 아들을 낳게 될 거예요. 그 아기의 이름을 예수라고 하세요. 그 아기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천사는 마리아에게 예수님이 태어나실 거라고 알려주었어요. 마리아는 천사의 말을 듣고 깜짝 놀랐어요. 예? 저는 아직 결혼도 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나나요? 아기를 낳는다고요?
마리아는 너무 두려웠어요. 아직 결혼도 하지 않았는데 아기를 낳는다는 것이 너무 무서웠어요. 무서워하는 마리아에게 가브리엘 천사가 말했어요. 마리아, 무서워하지 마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당신과 함께 하세요. 그 아기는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두근두근 쿵쿵 쾅쾅 마리아의 가슴이 막 뛰었어요. 하나님께서 마리아의 마음에 믿음을 주셨어요. 네, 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질 줄 믿어요. 네, 네, 하나님. 아기 예수님을 기다릴게요. 마리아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예수님을 기다렸어요. 끙끙, 끙끙, 흐. 요셉은 마리아가 아기를 가졌다는 소식을 듣고 걱정했어요. 아직 마리아와 결혼도 하지 않았는데 마리아가 아기를 가졌대요. 이를 어쩌지? 뒤척뒤척. 요셉은 걱정하며 겨우 잠들었어요. 그때 요셉의 꿈속에 하나님의 천사가 나타났어요. 요셉, 마리아와 결혼하는 것을 걱정하지 마세요. 누구세요? 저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천사예요. 당신에게 기쁜 소식을 알려주려고 하나님께서 보내셨답니다. 마리아가 아기를 가진 것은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에요. 마리아가 아들을 낳을 거예요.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하세요. 예수님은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해 주실 분이십니다. 요셉은 마리아가 아기를 가진 것이 하나님의 계획임을 알게 되었어요. 네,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겠어요. 요셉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기뻐하며 아기 예수님을 기다렸어요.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마리아와 요셉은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마음에 평안과 기쁨이 넘쳤어요. 마리아와 요셉은 하나님의 말씀을 꼭꼭 믿으며 함께 아기 예수님을 기다렸어요. 우리도 마리아처럼 요셉처럼 아기 예수님을 기다려요. 우리 친구들, 아기 예수님을 간절히 기다렸던 사람은 누구였나요? 마리아와 요셉이었어요. 천사가 마리아와 요셉에게 나타나 아들을 낳을 거라고 기쁜 소식을 전했어요. 그리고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고 했어요. 바로 이 예수님은 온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죄에서 구원하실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온 세상을 죄에서 구원할 구원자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우리 친구들, 오늘은 대림절 두 번째 주일이에요. 대림절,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기다리고 그리고 또 다시 오실 예수님을 간절히 기도하며 기다리는 기간이에요. 성령의 능력으로 마리아를 덮으시고 은혜를 주셨어요. 이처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죄 많은 우리를 하나님의 그 은혜로 덮으신 선물과 같은 일이에요. 우리도 마리아처럼 기쁜 마음으로 소망을 가지고 예수님을 간절히 기다려요. 우리 함께 따라해 볼까요? 마리아, 마리아, 아들을 낳을 거예요. 하나님께서 당신과 함께 하세요. 네, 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아기 예수님을 기다릴게요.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마리아와 요셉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며 아기 예수님을 기다렸어요. 우리도 마리아처럼 요셉처럼 아기 예수님을 기다릴래요. 우리에게 은혜를 선물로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쁨으로 예수님을 기다리는 기쁨과 소망의 대림절이 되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정성스럽게 준비한 예물을 하나님께 올려드려요.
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내 사랑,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드려요 내 믿음, 드려요 내 소망, 나의 아버지 하나님께. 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내 사랑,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드려요 내 믿음, 드려요 내 소망, 나의 아버지 하나님께.
시간 함께 기도해요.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복된 주일 예배드리게 하시고 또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 안에 들어가게 하시고 또 이렇게 하나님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서 이렇게 예물을 드립니다. 하나님, 이 예물이 쓰여지는 곳곳마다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시고 선물을 허락하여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가 더욱더 퍼지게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영아부 친구들, 우리 이번 12월 달 우리 함께 새로운 말씀으로 암송을 해보아요. 예수님을 기다리며 우리에게 보내주신 그 예수님의 그 놀라운 일이 하늘에서는 영광, 땅에서는 평화, 이 말씀을 우리 마음속에 꼭꼭 새기고 기억해 보아요. 우리 다 같이 말씀을 암송해 볼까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의 은총을 입은 사람들에게 평화로다. 누가복음 2장 14절 말씀. 아멘.
대림절 둘째 주 예배를 멋지게 드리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 최고예요. 잘했다 박수 칭찬해 주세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초가 이제는 두 개가 켜졌어요. 지난주보다 조금 더 밝아졌어요. 우리 오늘 대림절 두 번째 초를 이어서 킨 우리 친구는 마소율 어린이였어요. 소율이가 살고 있는 구리시의 그 마을까지 예수님의 빛으로 환해졌어요. 다음 주 예수님을 기다리며 초를 켤 친구는 누굴까요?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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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은찬 어린이입니다. 우와! 우리 함께 기도하며 세 번째 초가 켜질 날을 기다리며 기도하는 우리 멋진 우리 은찬이와 또 우리 영아부 친구들이 되어요. 그러면 우리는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고 말씀 퐁당에서 만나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은 멋져요. 하나님의 생각은 이루어져요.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은 멋져요. 하나님의 생각은 이루어져요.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해요. 아멘.